안녕하세요. 젯슨맘 장성숙입니다. 지금 VMware Workstation을 다운로드 받았고 ROS Melodic도 여기 다운받아 가지고 집어넣어 줬어요. 그래서 Open Virtual Machine 눌러서 얘를 이렇게 열어서 집어넣어 주면 여기에 Edit Virtual Machine 해가지고 16기가 정도 되는 메모리를 이렇게 확보를 해주고 OK를 눌러줬어요. 그리고 Play Virtual Machine을 누르면 얘가 이제 가상에서 할 수 있는 그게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Gazebo를 여기다 명령어를 Gazebo를 치는 거죠. Gazebo gz를 칩니다. GZ는 이제 alias에 gz만 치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놓은 거죠. 그래서 지금 수동으로 로봇을 제어할 수 있게 이렇게 RQT 로봇 steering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요거 보이면은 좀 그럴 것 같아서 여기 보면 녹색의 조그만 자동차가 있고 여기 플러스 플러스 하면 앞으로 쭉 가게 되죠. 그래서 멈추면 멈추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곡선을 따라 돌아야 되는데 요렇게 해놓고 한번, 아, 반대로 해야 되는군요. 요렇게 해놓고 플러스를 네, 요런 식으로 자동차가 움직여집니다. 그래서 다시 얘를 0으로 놓고 앞으로 좀 가게. 아, 약간 삐딱해서 지금 삐딱해서 요걸로 살짝 요렇게 하고 궤도를 다시, 아이고, 또 벗어나네. 아, 이게 쉽지가 않구나, 수동으로. 아, 어쨌든 요런 기능이 있다는 거 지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윈도우에서 하는 것도 이렇게 가능하군요. VMware는 윈도우였군요. 네. 그래서 오늘 새로운 걸 또 공부를 해봅니다. 지금 어제 안 됐던 우리 동아리 자동차는 이미지를 다시 구웠어요. 문제가 있어서. 아, 다시 또 시작해야죠. 요거 끝나고 조금 쉬었다가 이제 그거를 또 다시 해봐야죠. 이런 식으로 한 거를 이제 학생들하고 VMware 공유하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네요.